안녕, 곰돌이의 생각에 곰생이야. 오늘은
보수 우파의 수도는 부산이다라는 제목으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 이번에 선거를 보니까 완전 동김 서이로 나눠졌지. 동김 서이가 뭐냐? 동쪽은 김문수, 서쪽은 이재명으로 완전 나눠졌어. 어, 지지하는 지역이. 그래서 김문수의 지지가 우세했던 지역은 동쪽, 강원도, 경북, 경남, 부산, 울산, 김문수가 이겼고, 이재명을 지지하는 지역은 서울, 경기, 인천, 충청, 전라, 제주 이렇게 완전 나눠졌단 말이야. 아, 그래서 든 생각은, 아, 차라리 동서로 나라를 그냥 독립하자. 어, 독립해서 따로 살자. 어, 그래서 동쪽은 우리 김문수가 대통령을 하고 서쪽은 이재명이 대통령을 하면 되잖아. 왜 이렇게 서로가 힘들게 우파는 이재명을 싫어하고 좌파는 김문수를 싫어하는데 왜 우파들이 이재명 밑에서 살아야 되냐고. 같은 나라에서 왜? 어? 그냥 우리는 김문수 대통령 밑에서 살고 싶어. 그러니까 김문수를 많이 지지하는 동쪽은 따로 독립해서 살고 김문수 대통령 아래서, 그리고 서쪽은 그냥 이재명 대통령 아래서 살면 되잖아. 어. 그러면 나도 솔직히 지금 서울 살지만 동쪽으로 이주할 생각도 있어. 어. 그러면은 이제 지금 서울에, 아니 지금 뭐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지만 나라가 이렇게 서로 독립이 되면 이제 우파의 수도는 부산이 되겠지. 어, 동쪽에서 가장 큰 도시가 부산이니까. 그래서 제목이 이렇게 된 거야. 어, 우파의 수도는 이제 부산이라고. 어. 이거에 대해서 뭐 좌파들도 크게 뭐 그런 거 없겠지. 어. 니들도 좋잖아. 그냥 좌파끼리 살아. 그러면 니네들도 편하지 않아? 왜 서로 뭐 물고 뜯고, 어? 그럴 이유가 없잖아. 나도 굳이 이제 이런 영상 찍을 이유가 없고, 어? 뭐 서로 못 잡아먹어서 그렇게 싸울 필요도 없잖아. 그치? 나라가 서로 독립돼서 분리되면. 무슨 통합은 통합이야. 통합 자체가 안 되는데. 어? 왜냐면 국민의힘은 어찌됐든 경상도를 기반으로 하는 당이고 민주당은 전라도를 기반으로 하는 당인데 이게 어떻게 통합이 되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선거 때마다. 그냥 나라를 딱 반으로 나눠서 살면 돼. 근데 딱 반으로 나눠도 나라가 작은 게 아니야. 왜냐면은 그 대만 있잖아. 대만. 타이완. 대만의 면적 크기가 우리나라 경상도만 하거든. 난 대만이 되게 큰 나라인 줄 알았어. 근데 우리나라 딱 경상도만한 크기래. 그렇게 보면은 동서로 딱 나라를 나눠 살더라도 작은 크기는 아니거든. 어, 그래서 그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한 가지 내가 또 말을 해줄게. 민주당 이놈들은 항상 말을 하는 게 내로남불 화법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 이재명도 그때 토론 때 뭐 국민의힘이 독재를 했다면서, 뭐 윤석열 대통령이 독재를 했다면서 거부권만 뭐, 뭐 삼십 번 썼다 뭐 이런 얘기 했나? 아무튼 거부권만 계속 뭐 썼다고 독재라고 했는데, 이놈들아, 니들이 어? 거부권을 쓴 이유가 그 거부권 자체가 니들이 혼자 입법 독재, 니들 마음대로 입법해가지고 올린 거에 대해서 거부권을 쓴 거야 이놈들아. 니들이 입법 독재, 니들이 마음대로 법 만든 거는 독재가 아니냐? 그러니까 그렇게 쓰레기 만도 못한 법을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는 거지. 독재를 누가 먼저 시작했는데, 입법 독재 니들이 먼저 시작했잖아. 근데 무슨 윤석열 대통령이 독재를 했다 그래 이놈들아. 니들이 입법 독재를 먼저 했으니까 당연히 그 쓰레기 같은 법안은 폐기되는 게 마땅한 거지. 어? 그리고 또 어? 윤석열 대통령이랑 국민의힘에서 어? 정부 처음에 들어섰을 때 얼마나 너네한테 도와달라고 많이 했냐. 어? 좀 협조 좀 해달라고. 근데 니놈들이 무슨 으름장 넣듯이 마치요? 야, 우리가 어? 너네 요구 들어주려면 어? 우리한테 비위 한번 맞춰봐. 이런 느낌이었어 이놈들아. 니들이 그렇게 어? 거만하게 어? 무슨 아나무인식으로 국민의힘을 대했지. 언제 윤석열 대통령이랑 국민의힘이 니들한테 먼저 그렇게 적대적으로 대했냐. 근데 이놈들은 또 프레임을 마치 자기네가 어? 무슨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으로부터 무슨 대화의 상대가 마치 안 된 것처럼 여겨졌다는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잖아 이놈들이. 어? 와, 얘네들은 정말 알량한 머리 쓰는 거에 도가 텄어. 어? 분명히 윤석열 정부랑 국민의힘에서 다수당이 민주당이니까 좀 도와달라고, 협조를 해달라고 그렇게 수많은 요구를 했음에도 얘네들은 마치 응? 아까 말한 것처럼 아이고 뭐 그 법안 우리가 통과시켜주려면 우리들한테 잘 보여. 어? 우리들 비위 좀 맞춰봐. 이런 식으로 완전 깡패 짓 하듯이 그런 짓 했던 놈들이 마치 이제 와서는 지들이 무슨 피해자였던 것처럼 코스프레하고 다니는 게, 아, 역시 좌파들의 내로남불은 역시 끝이 없구나. 어디서 이런 기술들을 배웠을까라는 생각이 든다. 근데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과 윤석열 대통령은 너무 착해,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그런 프레임을 걸고 그런 코스프레를 민주당이 해도 한마디도 못해. 그냥 눈만 껌뻑 껌뻑이면서 당해. 어, 그래서 국민의힘 이번에 새로 이제 또 개편할 거 아니야. 나 좀 좀 데려가라, 나. 나는 뭐 지금 국민의힘 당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나를 어떻게 책사로 좀 데려가라. 그럼 내가 완전 민주당 놈들 작살내줄게, 내가. 어. 그런 방법 내가 많이 아니까 나 좀 제발 좀 데려가라. 어. 그럼 내가 진짜 국민의힘 다시 좀 세워줄게. 국민의힘의 문제는 지금 다른 게 아니야. 다른 게 아니고 민주당이 계속 공격하고 진짜 무슨 폭탄을 투하하듯이 계속 국민의힘을 못 살게 구는데 국민의힘은 그거에 대적할 힘이 없고 그거에 맞설 공격수가 없다는 거야. 나를 대변인 시켜주면은 내가 정말 박살 내줄게, 진짜. 이거 내가 진짜 장담해 줄 수 있다. 그래서 나를 좀 추천을 해줘라. 국민의힘 대변인으로. 진짜 내가 아주 완전 초토화 시켜줄 테니까 민주당. 어. 이상 곰돌이의 생각이었어.
안녕.